안녕하세요, 용호입니다. 작년 11월 이후로 컴투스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면서 지금 반년 이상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중간에 기술적 반등이라고도 특별히 없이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만 보였는데요. 우리가 오늘 컴투스를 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컴투스 그룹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가장 이제 상위이자 어떤 그 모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컴투스 홀딩스가 있고요. 옛날에 사명이 게임빌이었죠. 그리고 이제 게임의 메인을 맡고 있는 컴투스 그룹의 메인을 맡고 있는 컴투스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동안 굉장히 핫했었던 위직 스튜디오가 있고요. 그리고 그 위직 스튜디오의 자회사인 MP가 있고요. 이렇게 상장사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실적보다는 어떤 미래 성장성, 메타버스 쪽으로 좀 이제 특화되어 있는 기업들이 많죠. MP도 그렇고, 위직 스튜디오도 그렇고, 뭐 기타 상장되어 있지 않은 회사들은 더 많고, 가상화폐 거래소인 코인원의 2대 주주이기도 합니다. 컴투스 그룹이. 근데 이제 주가가 지금 다 안 좋습니다. 다 안 좋아요. 작년 연말까지 해서 메타버스, NFT, 뭐 블록체인 이쪽 테마가 굉장히 핫했는데, 그 이후로 주가가 특히 컴투스 같은 경우는 이전의 주가보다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. 작년에 최저점이 컴투스가 9만원대였고요. 그 재작년에 최저점은 코로나 쇼크 때는 이제 68,000원, 코로나 쇼크 이후에는 뭐 한 10만원 정도. 그러니까 코로나 쇼크 때는 일시적인 현상이었다라고 본다라면은 코로나 쇼크 전에는 한 10만원 초반대, 그리고 그 전에 미중무역 분쟁 때 저점은 한 7만원 후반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68,000원대 코로나 쇼크 때 코스닥 400 갔을 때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내려왔습니다. 이만큼 게임주들이 반년 이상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. 실적을 보면요, 컴투스가 지금 실적 영업이익이 그래도 한 1,000억 이상 나와줬는데, 이게 이제 작년에 좀 여기저기 워낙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꺾였습니다. 순이익은 나왔는데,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 쪽도 이제 많이 이제 침체되고 하다 보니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던 많은 그런 분야들에서 뭐 C2X라든지 컴투버스라든지 기대감을 많이 받았었던 사업 쪽이 기대감이 많이 낮아졌어요. 근데 오늘 이제 가상화폐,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가 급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그렇게 주가에는 반영이 안 되더라고요. 이걸 봤을 때 게임주와 이쪽 가상자산의 어떤 그런 관계가, 커플링 관계가 다소 느슨해졌다라고 좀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오히려 제 생각에는 가상화폐 오른다고 해서 주가 오르고 가상화폐 떨어진다고 해서 주가 떨어지고 이렇게 좀 이제 후행성으로 따라가기보다는 어쨌든 컴투스를 비롯한 많은 게임주들 그리고 콘텐츠주들이 이쪽 crypto 쪽에서 굉장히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많은 그런 사업을 하고자 합니다. 근데 이제 그게 사실 몇 달 만에 뚝딱하고 결과가 나오지는 않죠. 물론 이제 올해 준비한 것들이 다 잘 됐으면은 좋았겠지만은 여러 가지 시행착오라기보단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는 결과가 좋다 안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이른 게 아닌가. 지금 1년도 안 됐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런 면에서 현재 지금의 당장 어떤 그 영업이익이라든지 이익이 좀 적게 나오는 부분은 어떤 인건비 상승이라든지 다양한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닐까? 이렇게 좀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만약에 올해를 지나고 내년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실적이 계속해서 빌빌빌 거리면은 저는 그때는 이제 문제가 된다라고 보는데, 어떤 그 매출 규모가 줄지 않고 투자를 계속해서 많이 해서 이익이 조금 감소하는 것은 그 이후에 준비를 하고 있는 산업이 잘 된다라면은 충분히 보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올해 지금 1분기는 적자인데 올해 예상되는 영업이익이 한 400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. 이건 예상입니다. 증권사에서 예상을 한. 이것도 굉장히 적죠. 400억도 굉장히 이제 얼마 전에 불과하면 반토막도 안 되는 지금 1200억, 1100억 정도 영업이익 했는데 400억이면은 4분의 1 토막 나는 수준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 것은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됩니다. 하지만 영업이익이 400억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올해 내년에 다시 1000억 그 이상 한다라면은 주가는 충분히 다시 예전의 가격만큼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과거에는 컴투스가 서머너즈 워가 있었긴 했습니다만은 딱히 이렇다 할 만한 뭐 이런 킬러 타이틀이랄까 어떤 그런 상징성이 부족했어요. 근데 지금은 뭐 C2X라든지 아니면 컴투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좀 이제 개발을 해 나가고 있고 준비를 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컴투스 그룹 같은 경우는 테라의 몰락이 좀 컸죠. 테라 mainnet에서 C2X를 제공을 하고 있었는데 그쪽 테라 생태계가 무너지면서 지금 자체 mainnet을 다시 개발하고 있어요. 요 부분이 좀 이제 빨리 원활하게 정상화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안정화된다라면은 충분히 이 컴투스 그룹도 위메이드 그룹에 못지않은 그런 포텐셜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 주가는 실적이 안 좋을 것을 예상을 한 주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주가 자체로만 놓고 본다라면은 지금 구간은 정말 싼 가격이다라고 보고 있고, 게임주의 수급이나 어떤 그런 심리가 살아나면은 실적 올해는 400억 예상하고 있잖아요. 그것보다 뭐 워낙 떨어지게 나만 나오지 않는다라면은 일정 구간 좀 이제 그 상승을 이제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컴투스가 주가가 많이 살아나야 될 텐데, 컴투버스가 얼마 전에 좀 이제 베타가 공개됐는데 그렇게 반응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확실히 이 메타버스에 대한 기대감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컴투버스가 기존에 준비하고 있던 만큼의 어떤 그런 사업을 하면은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까지 이게 흥행하지는 못할 것 같아서 무언가 새로운 요소를 좀 많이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우리 회원님들 참고하셔가지고 이번에 8월 달에 또 컴투스 신작이 다 출시되거든요. 그 서머너즈워 시리즈하고 그리고 컴투버스 어떤 그런 현재 진행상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올해 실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, 그리고 내년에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컴투스가, 그래서 좀 내년까지는 좀 이제 롱텀으로, 뭐 내년까지라고 해봤자 이제 몇 달 안 남아서 롱텀이라고 말하기 좀 그렇지만은 지금 당장 뭐 하루 이틀 뭐 한두 달 만에 승부를 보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시점에서는 게임주와 그리고 컴투스는 조금 더 느긋한 시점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주가보다 더 하락을 해도 저는 부담이 오히려 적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가가 무한정 하락할 수는 없잖아요. 물론 이제 넷마블 같은 경우 보면은 이게 올해 적자되면서 작년 코로나 쇼크 가격보다 훨씬 밑으로 내려오고 저 신저점 만들면서 외국인 기관 계속 팔고 있는데, 넷마블은 지금 나오는 신작들이 족족 지금 좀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어서 이 게임 회사인지 뭐 투자 회사인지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NC소프트 같은 경우 뭐 보더라도 이거는 게임 잘 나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내려갔습니다. 근데 이제 나중에 회복이 될 때는 아무래도 실적이 나오고 점유율이 높은 기업들 먼저 회복이 되겠죠. 저는 그런 의미에서 실적이 그래도 좀 건전하게 나오고 있는 컴투스, 그리고 어떤 crypto 쪽도 그렇고 메타버스 쪽도 그렇고 모바일 신작 서머너즈도 그렇고 앞으로 충분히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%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